이 잘하는 병원 있고 못하는 병원 있는 거야. 엘리베이터를 탔거든요. 여기 할머니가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서 계셨어. 먼저 타 있었어.
오늘도.
내가 여기 이렇게 서 있었다? 근데 이제 딱 도착했는 거야. 근데 할머니가 진심 이렇게 걸어가시는 거야. 나는 이렇게 걸어갈 수 있잖아. 근데 할머니가 엘리베이터에 먼저 탔어. 그럼 내가 할머니를 제끼고 이렇게 먼저 가는 게 맞는지, 여기서부터 줄이라고 생각하고 할머니와 함께 들어가는 게 맞는지 혼자 고민하다가 할머니 앞을 갑질로 지나가면 내가 너무 얌체 같은 거야. 할머니를 추월하는 거는 좀 아니잖아. 뭘 제껴. 할머니가 그래도 엘리베이터를 먼저 탔는데 내가 먼저 하면 좀 이상하잖아. 그래서 나 할머니 순서에 맞춰서 이렇게 걸어갔다니까?
할머니
또박또박. 진짜 할머니에게 최대한의 존중을 했어요. 아니 니들은 제낄 거야?
사바리를 걸고 가면 어떡하십니까?
할머니보다 먼저 갈 거임?
할머니 오셔서 울고 계심 빨리빨리 가이소 라고 할 뻔한 폭.
같이 가야지. 할머니요, 빨리 빨리 가있어. 이거 할머니밖에 없나? 아, 며느리네 마 진짜 할매 이 만다고 나와갖고 진짜 아이요 이러면서 도와드려야 돼.
폭포야 할머니한테 아이고 할매야.
안 된다. 안 그랬다고요.
퍼뜩 걸으소.
안 그랬다고요.
지팡이 다 부숴버리기 전에 라고 하신 거 해명 부탁.
아니 아니야. 아니 저 인성 논란나요. 이거 나무 위키 적으면 안 돼. 이거 거짓말이야. 알겠어? 어쨌든 할머니랑 개 느리게 걸어갔는데 옆에 다른 할머니랑 할아버지는 그 냅다 슝! <laughs> 슝!
폭포 받기 전에 사진 찍은 게 아니.
가셨다는 거임. 아니 어쨌든 그렇게 병원에 갔다? 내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었는데 여기 앞에 막 갑자기 이렇게 포스터 붙어 있는 거야. 독감 주사. 내가 이거 독감 걸렸는데 주사 맞아도 되나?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다? 그 엄마한테 전화했어. 아니 엄마, 나 이거 독감 걸렸는데 이 독감 주사 이거 예방이랑 코로나랑 맞아도 되나? 이랬는데 갑자기 옆에 할머니가 아이고 아가씨 큰일 난다. 그러면 안 된다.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옆에 있는 할아버지가 아니다 된다. 아가씨 이거 아파도 내 맞아봤다 된다. 이러면서 갑자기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둘이서 내 옆에서 아이 안 된다 아가씨 이거는 이 맞으면 안 된다. 이게 나중에 간호사 언니한테 물어봐라 이러는데 할아버지 혼자서 막 아니 내가 맞아봤어 이거 아가씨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러는 거예요. 아니 내가 가이드컵을 연 게 아니라 근데 여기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약간 다 한마디씩 거들어. 아 이 독감이면 안 될 낀디 이러면서 아가씨 많이 아파요? 이러면서 아, 나 오랜만에 받아보는 관심에 눈물 흘리다가 간호사 언니 오자말자 물어봤는데 열이 있으면은 독감 주사 맞을 수 없고 열이 없으면 맞을 수 있다는 거야. 저는 약간 비열이 있어가지고 안 맞기로 했거든요. 진료를 다 보고 나왔어. 간호사 언니가 이제 엉덩이 주사를 맞재. 그래서 내가 네 이러면서 따라갔다? 바지를 이렇게 누워서 쑥 내렸어요. 근데 갑자기 내리자마자 뭐 생각이 난 거야. 제가 여러분 그때 <laughs> 이렇게 생긴 팬티를 입고 있었단 말이. 이렇게 생긴 동물 팬티를 입고 있었는데 내리자마자 이 귀가, 이 귀, 동물 귀가, 이 동물 귀가 뼈하고 튀어나왔다고. 이게, 이게 왜 있냐면 옛날에 웃긴 생일 선물 주는 거 알아요? 그런 걸 친구들이 줬는데 아까워서 입고 다니고 있었단 말이야. 이렇게 딱 내렸는데 갑자기 팬티 왜 만져질 게 만져져서 이거 뭐지? 이랬는데 이 귀가 내리고 나니까 언니가 그러는 거야.
저런 팬티를.
어? 팬티까지 그렇게 다 안 내려도 돼요? <laughs> 요만큼만 내려도 된대. 요만큼만. 근데 나 혼자서 요만큼 내린 거임. 나 진짜 부끄러웠어. 말이 안 돼. 오는데 부끄러워 죽는 줄 알았어.
호호이 흑역사 컨텐츠 끝났어.
아니야.
좀 그만해.
아, 미안해.
너 치킨 먹으라고 했잖아.
아니 나 자꾸 이런 게 생겨나. 여러분들도 팬티 소중하게 골라 입고 오셈. 팬티 이거 중요.